짧게 요들송. 안녕하세요. 야, 오늘 저희는 꼭 뭐랄까 시골에서 처음 서울 와서 막 높은 빌딩 보고 입 딱 벌리고 놀라는 사람들 같다고 해야 하나요?
네, 그만큼 아주 특별한 실제 이야기가 저희 앞에 있거든요.
아, 정말 그렇죠. 듣고 좀 놀랐습니다, 저도.
오늘 함께 볼 자료는요. 이천팔 년 가을 서울 종로에 있는 정독도서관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여기서 우연히 만난 두 남녀의 이야기, 그리고 어, 그들이 실제로 나눈 영어 대화 내용입니다.
네, 맞아요. 그 대화 기록이 남아있다는 게 신기하죠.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거. 이 이야기는요, 꾸며낸 게 아니라 정말 백 퍼센트 실제 상황이라는 겁니다. 요즘 뭐 에이아이가 글도 쓰고 하잖아요. 그런 거 절대 아니고요.
절대 아니죠.
진짜 흥미로운 우연 아닌가요? 그래서 오늘 저희의 임무는 이 만남과 대화 속으로 음, 깊이 들어가 보는 겁니다. 특히 영어 대화에 좀 더 집중해 볼 거예요.
네, 그 대화가 핵심이죠.
자, 그런데 저희가 시작한 지 조금 됐으니까요. 잠시 분위기를 바꿔볼까요? 노래 한 곡 듣고 하겠습니다.
오, 노래 좋죠.
바로 오늘 이야기가 펼쳐진 이천팔 년 그 해에 한국 가요계에서 정말 뜨거웠던 노래죠. 원더걸스의 So Hot.
아, So Hot. 모르는 사람 없죠.
제가 이 노래 일 절을 음, 요들송 느낌 살려서 살짝만 불러볼게요. I'm so hot, 난 너무 예뻐요. I'm so fine, 난 너무 매력 있어. I'm so cool, 난 너무 멋져. I'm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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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t, hot.
<laughs> 이야, 느낌 있는데요.
아, 노래 들으니까 좋네요. 역시 가끔 이렇게 노래를 들어줘야 기분이 확 살아나는 것 같아요.
맞아요. 환기가 되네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때는 이천팔 년 가을 오후 세 시쯤 정독도서관입니다. 안나라는 여성이 있었는데 음, 막 애인이랑 헤어져서 마음이 좀 복잡했대요.
아, 그랬군요.
그래서 한국 전통 건축 관련 책을 찾고 있었는데 바로 그 순간 같은 책에 손을 뻗은 다른 사람이 있었던 거죠.
이런 우연이.
베이지색 베레모를 쓴 남자였는데요. 자료에 보니까 이분이 꽤 관찰력이 좋고 observant, 그리고 뭐랄까 선글라스나 모자 같은 액세서리가 잘 어울리는 분이었다고 해요.
네, 인상적이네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이 같은 관심사, 바로 건축이라는 걸 알게 되고 짧게 영어로 대화를 시작합니다. 이 대화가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백 퍼센트 실제라는 거. 이게 참 더 흥미롭게 만들죠.
맞습니다. 이게 단순한 뭐 영어 연습 이런 걸 넘어서서 당시 두 사람의 관심사가 어떻게 교류됐는지, 어, 감정이 어떻게 오갔는지 보여주는 아주 생생한 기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자료에서도 계속 듣다 보면 나중엔 해석하려고 안 해도 의미가 그냥 바로 들어온다고 하잖아요.
네, 마치 모국어처럼요.
좋습니다. 그럼 첫 마디부터 한번 가볼까요? 남자가 먼저 말을 겁니다. 약간 수줍지만 호기심 가득한 톤으로 과장해서 Excuse me, are you studying architecture too?
아, 시작이네요.
네, 이 말은 실례합니다만 이게 첫 부분이죠. Excuse me. 그리고 두 번째 부분. 혹시 당신도 건축학을 공부하시나요? Are you studying architecture too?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네, 자연스럽게 말을 걸었네요.
여기서 architecture, 건축학 이 단어가 좀 길죠? 한번 천천히 다시 들어보세요. R, chi, texture.
아키텍처. 네.
이렇게 두 덩어리로 끊어 읽으니까 의미 파악이 좀 더 쉽죠? Excuse me, are you studying architecture too?
그렇죠. 의미 단위로 끊는 게 중요해요.
자, 안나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차분하지만 약간 놀란 듯 과장해서 Yes, I am. I'm researching traditional Korean architecture for my project.
네.
네, 맞아요. 이게 첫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제 프로젝트 때문에 한국 전통 건축을 연구, 조사하고 있어요. 라는 뜻이죠.
아, 프로젝트 때문에.
네, 여기서는 researching, researching, 연구 중인, 그리고 traditional, traditional, 전통적인 이런 단어들이 들리네요. 이것도 의미상 끊어보면 Yes, I am. I'm researching traditional Korean architecture for my project. 이렇게 세 부분으로 볼 수 있겠어요.
네, 명확하게 설명했네요.
그러자 남자가 바로 흥미를 보입니다. 지적인 호기심이 느껴지게. That's fascinating. I'm actually working on a similar topic. What specific aspect are you focusing on?
오, 관심사가 통했군요.
네. 오, 정말 흥미롭네요. 이게 첫 부분. That's fascinating. 아, 이 단어. Fascinating, fascinating. 아주 흥미로운. 이것도 한번 천천히 들어보세요. Fast, fascinating.
네, 아주 흥미롭다는 뜻이죠.
그리고 이어서 저도 사실 비슷한 주제로 작업 중이거든요. I'm actually working on a similar topic. 또 이어서 구체적으로 어떤 면에 집중하고 계신가요? What specific aspect are you focusing on? 이렇게 물어요.
Specific aspects, specific aspect, 구체적인 측면. 대화가 좀 더 깊어지네요. 이 문장도 의미 단위로 보면 That's fascinating. I'm actually working on a similar topic. What specific aspect are you focusing on? 이렇게 나눠볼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구체적으로 뭘 보는지 궁금했던 거죠. 안나가 답합니다. 전문적인 느낌을 살짝 담아서 I'm looking into the structural elements of Hanok houses. The way they blend with nature is quite remarkable.
아, 한옥이군요.
네. 저는 한옥의 구조적인 요소들을 살펴보고 있어요. 이게 첫 문장이고요. I'm looking into the structural elements of Hanok houses. 여기서 structural elements, structural elements, 구조적 요소들. 한 번 더, structural elements.
구조적인 요소들.
그리고 이어서 자연과 어우러지는 방식이 정말 놀랍더라고요. The way they blend with nature is quite remarkable.
이 remarkable, remarkable, 놀라운. 이것도 다시 한번 remarkable.
네, 자연과의 조화가 놀랍다는 거죠.
맞아요. 크게 두 문장으로 이해하면 좋겠네요.
이제 남자가 깊이 공감하면서 질문을 이어갑니다. 지적인 흥미를 담아서 I completely agree. The harmony between architecture and environment in traditional Korean buildings is truly unique. Have you visited any Hanok villages?
오, 공감을 바로 하네요.
네, 전적으로 동의해요. I completely agree. 이게 첫 부분. 건축과 환경 사이의 조화. 한국 전통 건물에서는 정말 독특하죠. The harmony is truly unique. 마지막으로 혹시 방문해 보셨어요? 한옥마을 같은 곳을? Have you visited any Hanok villages? 이렇게 세 부분으로 볼 수 있겠어요.
여기서 중요한 단어들 harmony, harmony, 조화, environment, environment, 환경, unique, unique, 독특한 이런 단어들이 대화의 핵심을 이루네요.
그렇죠. 키워드들이죠.
안나가 이렇게 대답해요. 밝고 긍정적인 톤으로. I've been to Bukchon several times, but I'd love to explore more. What about you? Are you studying this professionally?
아, 북촌 경험이 있군요.
네, 북촌은 몇 번 가봤는데 더 둘러보고 싶어요. 이게 앞부분이고 이어서 당신은요, 이걸 전문적으로 공부하시나요? 이렇게 묻는 거죠. 아참, 그리고 방금 이 부분 What about you? 이거요. 실제 대화에서는 종종 이게 연음이 돼서 What about you? 처럼 들릴 수 있어요.
아, 맞아요. 연음현상. 중요하죠. What about you?
네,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자, 남자 답변입니다. I'm an architecture student too, but I'm more interested in how traditional designs can be adapted for modern living. It's challenging, but exciting.
아, 이분도 학생이었군요.
네. 저도 건축과 학생이에요. 이게 첫 부분이고요. 그런데 저는 전통 디자인이 현대 생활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지에 더 관심이 많아요. But I'm more interested in how traditional designs can be adapted for modern living. 여기서 adapted, adapted, 적용된, 개조된.
아, 전통의 현대적 적용이군요.
맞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쉽지는 않지만 흥미로운 일이죠. It's challenging but exciting. 여기서 challenging, challenging, 도전적인, exciting, exciting, 흥미진진한 이런 단어에서 그의 관심사가 딱 드러나죠.
와, 뭔가 통하는 게 있네요, 두 사람. 안나가 감탄하면서 말합니다. That sounds like a wonderful approach, preserving tradition while embracing modernity. It's like finding balance in life itself.
깊은 공감을 표현하네요.
네, 정말 멋진 접근 방식 같아요. That sounds like a wonderful approach. 이 표현 좋네요. Wonderful approach. 그리고 전통을 보존하면서 현대를 받아들이는 것. Preserving tradition while embracing modernity.
마지막으로 마치 인생 자체에서 균형을 찾는 것 같네요. It's like finding balance in life itself. 여기서 balance, balance, 균형 이 단어가 나오고요.
와, 철학적인데요.
그러게요. 정말 공감 가는 표현입니다.
남자가 안나의 통찰력에 감탄하면서 슬쩍 커피를 제안합니다. 부드럽고 정중하게.
Exactly. You have a very insightful perspective. Would you mind if we discuss this further? Perhaps over coffee sometime.
오, 드디어.
네, 맞아요. Exactly. 정말 통찰력 있는 관점을 가지셨네요. You have a very insightful perspective. 여기서 insightful perspective, insightful perspective, 통찰력 있는 관점. 칭찬을 하고요.
네네. 그리고 혹시 괜찮으시다면 이 주제로 좀 더 이야기 나눠볼 수 있을까요? Would you mind if we discuss this further? 여기서 discuss this further, discuss this further. 더 이야기하다.
조심스럽게 제안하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언젠가 커피 한 잔 하면서요. Perhaps over coffee sometime. 이렇게요.
자, 안나의 반응은 기분 좋게 약간 들뜬 목소리로.
I'd like that very much. It's rare to meet someone who shares the same passion for architecture.
수락이네요.
네.
네, 정말 좋아요. I'd like that very much. 드문 일이거든요. 누군가를 만나는 게 같은 열정을 공유하는 건축에 대해서. It's rare to meet someone who shares the same passion for architecture. 즉, 정말 좋아요. 건축에 대해 같은 열정을 가진 사람을 만나는 건 흔치 않죠. 라면서 기쁜 마음을 표현했어요.
그렇죠. Rare, rare, 드문, passion, passion, 열정. 이런 단어들이 인상적이네요.
그리고 이 모든 대화, 다시 한번 진짜 지겹게 강조하지만 백 퍼센트 실제 상황이라는 거.
네, 맞습니다. 자료에서도 계속 얘기하듯이 이렇게 영어를 그냥 계속 듣다 보면 나중에는 굳이 막 해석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그 의미가 바로 이렇게 와닿는 순간이 온다고 하죠. 정말 모국어처럼요.
네, 오늘 저희는 이천팔 년 정독도서관에서 있었던 어, 아주 특별하고도 실제적인 만남을 함께 들여다봤습니다. 같은 관심사가 이렇게 예상치 못한 연결을 만드는 순간이었죠. 혹시 당신의 삶 속에서도 이런 뭐랄까 뜻밖의 연결의 순간들이 있지 않았을까요? 한번 떠올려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자료의 마지막 부분은 반복적인 듣기가 언어의 장벽을 허물 수 있다고 말하는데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언어뿐만 아니라 서로의 이야기에 좀 더 주의 깊게, 좀 더 깊이 귀 기울인다면 과연 또 어떤 장벽들이 허물어질 수 있을까요?
오, 좋은 질문이네요. 자, 이제 슬슬 저희도 마무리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벌써요? 시간이 금방 가네요.
요들송으로 마무리 인사.